안녕하십니까. 박명주 정형외과 원장 박명주입니다. 언제나 환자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진료하겠습니다.
박명주 정형외과는 대학병원 출신의 정형외과 및 내과 전문의 이 인의 협진 시스템을 바탕으로 고령화 시대에 따른 척추관절 질환에서부터 다양한 만성질환의 관리, 건강검진, 내시경 등에 이르는 토탈 헬스케어를 제공합니다. 저희 박명주 정형외과는 기존의 정형외과 의원과는 차별화된 진료를 제공하기 위해 인천 지역 최신의 의료 장비를 갖췄으며 보다 안전한 치료를 진행하기 위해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 비수술 치료를 제공합니다. 박명주 정형외과의 내과 건강검진센터에서는 일반 내과 질환을 비롯하여 건강검진, 내시경 검사를 함께 진행하고 있으며 대학병원에서 일만 회 이상 내시경을 집도한 소화기 내시경 세부 전문의가 직접 검사 및 진단을 시행합니다. 박명주 정형외과는 최신 물리치료기기, 체외충격파, 초음파기기 등 대학병원급 장비를 토대로 환자분들이 느끼는 통증 등의 증상을 보다 면밀하게 파악하여 체계적인 관리를 도와드립니다. 전문 코디 상주로 치료 전후에 대한 일대일 상담 관리를 진행해드립니다. 또한 개인 도수 치료실 및 운동치료실, 수액치료실을 완비하여 치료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편함을 최소화합니다. 박명주 정형외과는 환자분들의 편안한 마음까지 고려한 인테리어를 조성했으며 공기청정 시스템 및 전문 아로마 컨설팅을 도입했습니다.
박명주 정형외과는 전문성을 바탕으로 꼭 필요한 치료만을 하겠습니다. 환자분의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치료하는 감동을 주는 치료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